겠습니다. 그 자비하신 주님 날 불러주시고 주 귀한 보혈을 흘려 날 씻어주시니 내 죄가 중하여도 날 깨끗게 하사 그 귀한 보혈로서 날 구원하시네. 그 크신 주의 사랑 날 주께 이끌어 그 넓은 주의 마음 날 용서하시네. 그 크신 주의 은총 큰 기쁨 주시며 나 주의 영광 잔치 참여케 하시네. 주 성령 우리 마음을 주께로 이끄니 나 주의 은총 입고 주 찬양합니다. 주 성령 내게 오사 나 방황할 때에 늘 인도하여 주사 실족해 마소서. 주 넓은 가슴 안에 날 안아주시고 내 마음 슬플 때도 날 위로하시네. 나 절망할 때에도 주 인도하셔서 이 세상 끝날까지 늘 함께 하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에 주의 말씀 듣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믿음으로 달려온 귀한 성도들, 믿음으로 담대히 주의 보좌에 나와서오니 하나님 이 시간에 주님의 기뻐하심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야훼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소원을 이루신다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온전한 뜻 가운데 온전해지는 성도로서 아버지 하나님, 병든 자 있습니까? 치료하시고, 문제가 있는 자 있습니까? 해결하여 주시고, 눌린 자 자유케 하시고, 길을 잃었던 자 길을 발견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승리의 시간 될 수 있도록, 구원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지금 이 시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치료하시고 지금 만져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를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주님 주시는 지혜로 아버지 어려움들을 아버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기회로 바꿀 수 있는 놀라운 통찰력과 하나님의 만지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구촌을 소란하게 하는 전쟁이 속히 멈춰지게 하시고 북한의 악한 정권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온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한 성도도 거저왔다 거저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삶의 아버지 그 폭풍이 멈춰지고 향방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내가 가야 할 길, 하나님 나라를 향한 나의 여정이 결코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또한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도 거저왔다 거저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상이나 또 현장에서 드리는 모든 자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베풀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말에 있지 아니고 오직 능력이 있음을 깨달아 맛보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잘림같이 범사가 되려면 건강한 은혜를 도와주시고 바라기는 이 갈매동의 성시화의 놀라운 은혜와 갈매동 교회들 가운데 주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주심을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오늘로서 이제 구약 성경은 이제 한 번씩 바뀌어서 다음 주에, 다음 주부터는 마태복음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그 다음 이제 구약, 또 마태복음 지나면 구약 성경 사사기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삼백오십육 쪽입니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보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땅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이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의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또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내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으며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에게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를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우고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백성을 보내어 각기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라. 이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으매 그들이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 딤낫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낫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스 북, 아, 가아스산 북쪽이었더라.
이스라엘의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곳은 야곱이 백 크시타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도 죽으매 그들이 그를 그의, 그의 아들 비느하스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받은 산에 장사하였더라. 아멘. 에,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정하신 길로 가죠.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안 믿는 사람의 차이는 갈 곳이 있느냐, 예, 바로 그와 같은 차이가 아닐까. 근본적으로 사람들 생각할 때들 언제나 자기 스스로가 젊었을 때는 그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생의 어느 순간에 가면 갈 곳이 있는 사람과 갈 곳이 없는 사람은 그 향방에 그의 삶의 태도가 같을 수가 없죠. 당연하게 갈 곳이 있는 사람은 그곳을 향해서 쉬지 않고 우리는 움직여가고 흘러가고 있음을 압니다. 흘러간다는 건 살아있다는 것이죠. 오늘 여호수아는 사람들을 모아서 세겜에 이제 모았습니다. 이 세겜이라는 곳은 여러분 알다시피 굉장히 중요한 땅이에요. 이 세겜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고, 이 세겜에서 또 요셉, 그 야곱은 이 세겜에서 그저 머물러 있다가 딸 디나가 안타까운 일을 당하고 또 아들들을 저주하는 그러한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죠. 결국 세겜은 무슨 땅입니까? 결단의 땅이라는 것이죠. 이곳에 결, 결단을 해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이방을 따를 것인가. 분명한 것은 이곳에서는 언제나 이스라엘 백성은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편에 서기를 즐거워했던 땅이라는 겁니다. 바로 그곳에 이제 백성들을 부른 거예요. 우리 조상들이 결단했듯이 우리도 결단하자는 거예요. 내용은 뭐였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 글자 그대로 나와 우리 집은 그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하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너희들도 마음대로 해라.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이 이러이러하게 너희를 이끌었던 일을 생각해봐 라고 얘기하는 거죠. 어쩌면 참 이 마지막 여호수아에게 있어서 마지막 이들에게 당부하고 싶었던 건 뭐예요? 하나님을 잘 섬기라는 거였어요. 하나님을 그냥 섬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 성품을 다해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라. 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이 이십 절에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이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냥 우리에게 늘 언제나 그냥 좋은, 세상 사람들은 그러죠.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하나님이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냐. 사랑에는요 양면성을 갖고 있어요. 사랑에는 사랑하니까 미움도 있는 거고 사랑하니까 질투도 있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으면 무관심해요. 그렇죠. 뭘 어떻게 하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 뭐예요? 질투하신 하나님이시라고, 하나님은 분노하신 하나님이고, 왜 그래요? 그만큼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사람은 그 생각은 안 하고 무조건 하나님은 무조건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다 인정해야 되고 다 무조건 그것을 하나님께서 받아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것이야말로 정말 맹목적인 것이죠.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글자 그대로 예수님 말씀은 온전하신 분이에요. 온전하신, 아버지의 온전하심. 그 온전하면은 바로 거룩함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온전함을 따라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 삶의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결국 여호수아는 얘기하죠. 자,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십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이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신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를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나님은 절대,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선다는 것이 쉬운 듯한데 결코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처럼 때에 따라 이해한다는 것보다는 분명하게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네가 어느 편에 설 건가 결단하라는 거예요. 우리 오늘도 이제 살아가면서 결단을 하게 될 겁니다. 오늘 여호수아는 이렇게 얘기하죠. 십오 절의 하반절에 보니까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 섬기던 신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오직 나와 내 집은. 너희들이 어떻게든 상관없다. 내가, 나는 이미 이제 하나님의 정해진 길을 가는데 내가 정말 너희들한테 얘기해 싶은 건 나와 내 집만큼 하나님을 섬긴다. 그 이 말에 지금 백성들은 뭘까? 우리도 그러겠다고 하는 겁니다. 사실 이러한 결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사사기에 가면은 그들 마음대로 행하는 그러한 참으로 이 조상들에게 조상들이 줬던 믿음의 어떤 유산들이 철저하게 훼손되고 또다시 돌아오고 그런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간 애굽에서 종노릇했어요. 이들에게 있어서 이 땅이라는 건 정말 엄청난 자신의 신분의 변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들에게 땅을 줘서 그들이 뭘 잘나서도 아니고 그들이 뭐 특별나서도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도 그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편에 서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령의 성도들이 무엇보다도 이 예배를 참여하는 모든 자들이 무엇보다도 정말 정말 바라기는 하나님 편에 서기를 원해요. 제발 하나님 내 편이 되어주세요 라는 그런 기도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성도들, 하나님 저로 하여금 하나님 편에 설 수 있게 해주세요. 야훼를 기뻐하라 할 때 그 야훼를 기뻐하라는 그 말도 사실은 하나님 편에 서게, 내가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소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소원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이 새벽은 어쩜 우리는 늘 언제나 우리하고 하나님 말씀 편에 서는 것을 우리가 결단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편에 선다는 건 사실 말은 쉬워 보이지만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들이 곧 이어서 사사기에 들어가면 곧 말씀을 버리고 자기 멋대로 사는 걸 볼 때 우리 인생에게는 늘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는 게 쉬운 듯 하나 결코 쉽지 않은 걸 알 수 있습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지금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의 가정은 어디 편에 서겠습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 편에 서라는 겁니다. 하나님 편에 설 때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그분의 손을 붙잡고 그분이 가는 곳에 우리는 함께 있을 수가 있습니다. 혹여나 하나님 편이 안 되는 일, 하나님께서 좋아하지 않는 일을 우리 마음속에 소원이 있을 때 우리는 그걸 단호하게 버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냥 나는 왜? 나는 하나님 팬이니까, 난 하나님 좋아하니까, 난 하나님 사랑하니까, 난 하나님을 따를 거야. 왜? 우리는 갈 곳이 있는 곳이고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낱낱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우리 머리카락 하나조차도 다 세고 계신 하나님, 우리도 못 세는데, 우리도 우리 몸이 어떤지도 모르는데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우리의 호흡, 우리의 생각, 우리의 모든 것 하나하나 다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주님 여러분에게 손을 내며 말씀합니다. 자, 말씀을 따라오라. 나의 편에 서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합니다. 여호수아는 고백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합니다. 하나님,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는 이 여호수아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의 고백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베푸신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광고하는 은혜를 세상 가운데 나누며 베풀 수 있는 살아있는 신앙인으로서 온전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십육 장 드리겠습니다.
통일찬송가 이백육십오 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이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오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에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